성서의 교리가 무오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서의 교리, 그러니까 교리라는 것은 성서를 바탕으로 나와 있는, 성서를 바탕으로 뽑아낸 그런 이론들인데요. 이 성서의 교리가 완벽하고 무오하다 이렇게 칼빈은 이야기하죠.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오류가 없는 더없이 완벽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는 그 목적을 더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오히려 더 계속해서 번역이 되어야 됩니다. 현대인들의 글에 맞게, 현대인들의 정서에 맞게 계속해서 번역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왜요? 성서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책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번역 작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3페이지 중간에 보시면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성경은 바로 이런 책입니다. 성경은 이 목적을 이루는데 완벽하고 무오한 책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성경 66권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 66권이 결정이 되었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또 이것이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가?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이야기를 덧붙여서 하도록 할 테니까요. 이것을 가지고 가셔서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이것을 또 다음 주에 오실 때 가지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일반적인 방법을 통해서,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이끄는 완벽한 책이다. 그렇게 기억해.